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꼽아오신 포인트가 워싱턴 풋볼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뭐 저 혼자 보려고 쓴 거지만 가로하고 이제 What a mess 이렇게 <laughs> 썼는데 지금 뭐 팀 물론 이제 팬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상당히 지금 팀이 엉망진창이죠.
What a mess. 예.
그래서 일단 가장 지금 미국 사회를 뒤흔들고 있는 그 화두부터 좀 이렇게 짚어보면 인종차별 이슈가 지금 미국 전체를 흔들고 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 뭐 트럼프와도 갈등을 빚었었고 뭐 이제 그런데 어쨌든 지금 레드스킨스라는 이름을 더 이상 쓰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보면 팀이 이제 1933년부터 지금 뭐 이번 시즌 전까지 87년이나 유지해온 이 이름을 이렇게 갑작스럽게 이름을 이제 떼어냈다라는 게 사실 놀랍죠.
예. 음.
근데 그 정도로 지금 이 미국 사회에서 인종차별에 대한 이슈가 상당히 크다. 그리고 이 인종차별에 대한 이슈에 이제는 레드스킨스라는 팀 이름을 쓸 수 없을 지경까지 돼서 워싱턴이 이제 손발 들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데 오히려 또 바꿔 생각해 보면 이게 사실 하루 이틀 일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87년 동안 이 팀 이름을 쓰면서 팬들이나 어떤 미국 시민들이 이것에 대해서 항의해왔던 게 사실 하루 이틀 일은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소위 이제 레드스킨스라는 거는 이제 미국 사회에서 말하는 인디언들, 인디언의 후손들을 이제 좀 인종차별적인 표현을 한 건데 뭐죠?
음.
이제 그런 표현이죠.
뭐 깜둥이, 빨갱이 약간 이런 느낌이죠. 네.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미국에서는 인디언이라는 표현도 사실 이제 네이티브 아메리칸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국 원주민이라는 이런 표현이죠.
음.
그래서 이제 정치적으로 이렇게 좀 순화한 표현을 쓰는데 그렇죠.
African American 같은 거죠.
African American처럼 Native American이라는 표현을 써요.
네.
정치적으로 이제 순화된 완화한 표현을 쓰는데 아니 이제 스포츠 구단들이 대놓고 이렇게 인종차별적인 이름을 쓴다라는 게 사실 말이 안 되죠.
음. 예.
대중적인 스포츠가 그리고 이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인데 그래서 이제 팬들이 또 이제 그 진짜 이제 뭐 네이티브 인디언 후손들이 사실은 뭐 60년대부터 계속 이걸 항의를 해왔고 팀한테 이제 압박을 가해왔는데 계속 버티고 버티고 한 거죠.
음. 음. 예. 음.
근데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하루아침에 이렇게 바꿨냐라는 걸 보면 사실은 이거는 그렇죠.
경제 논리죠. 네.
돈의 논리입니다.
음.
근데 이걸 좀 말씀드려보면 일단은 이제 돈 얘기하기 전에 이 팀 이름을 바꾼다라는 그런 어떤 프로세스 자체로 상당히 좀 번거로운 프로세스입니다.
음.
이제 팀 이름을 바꾼다라고 하면 어떤 과정을 거치느냐. 그러니까 팬분들이 아니 뭐 팀 이름 바꾸는 게 뭐가 이렇게 어렵겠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구단들이 팀 이름을 바꿔야지 하면 어떤 과정을 거치느냐를 좀 생각을 해보면 팀 이름 변화라고 선언하는 순간부터 이제 팀 이름을 브레인스토밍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전문 에이전시를 불러서 구단과 같이 브레인스토밍을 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단계를 거쳐서 뭐 후보를 추려내고 그래서 이름을 선정을 한 다음에는 거기에 맞게 팀 로고를 또 만들고 로고도 또 이제 후보들을 거쳐서 최종 선정을 하고 그리고 그것들을 이제 상표들 등록을 하는 거죠.
음. 예. 음. 예.
트레이드마크 등록을 하고 그다음에 트레이드마크 등록을 하면 그게 이제 또 바로 허가가 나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 기간을 거치고 그런 걸 거치는 과정들이 상당히 오래 걸린다.
음.
생각보다 오래 걸린다. 그게 그래서 길게는 2년까지 걸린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다른 이제 기존 사례를 좀 예를 들어 보면 NFL에서 가장 최근에 이름을 바꿨던 팀이 휴스턴 오일러스가 테네시로 옮기면서 이제 타이탄스라는 이름으로 바꿨는데 우리 이제 도시를 옮긴다.
그렇군요. 네. 예. 음.
그러면서 팀 이름 바꿔야지 라고 선언한 시점부터 테네시 타이탄스라는 이름이 상표 등록이 되는 데까지 1년이 넘게 걸렸었거든요.
굉장히 오래 걸렸네요.
그러니까 그 프로세스 자체도 이제 길고, 근데 이제 뭐 사실 타이탄스는 좀 일찍 끝난 케이스입니다.
네. 음.
좀 다른 케이스를 보면 예전에 이제 워싱턴 불리츠라는 NBA 팀이 있었잖아요. 이 팀이 이제 워싱턴 위저즈라는 이름으로 바꿨는데 이게 2년이 걸렸다고 그래요.
네. 어.
그리고 또 우리 이제 야구 잘 하시니까 근데 야구에서도 보면 템파베이 레이스가 있잖아요.
예.
근데 이 팀 이름이 원래는 데블 레이스였어요.
데블레이스였죠. 음.
근데 이제 데블 레이스에서 데블을 뛰는데 2년 걸렸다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팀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번거롭고 귀찮은 과정이죠.
귀찮은 일이네요. 예.
그러니까 이 과정이 상당히 길고 귀찮다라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다시 아까 원래 말씀드리려고 했던 그 과정이 긴 만큼 돈도 많이 든다.
음. 음.
그러니까 그 돈이 드는 걸 생각을 해보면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에이전시 불러서 브레인스토밍 하는 과정, 그러니까 이게 다 외주를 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 과정이 1년, 2년 되면서 이제 아웃소싱하는 비용이 들어가고 상표 등록하는 그런 비용이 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등록이 되면 그거를 이제 또 다 이제 로고라든지 제작해서 경기장 안팎으로 다 갈아치워야 되잖아요.
음. 예. 음. 그렇죠.
사인이라든지 로고라든지 그 다음에 뭐 시내에 있는 간판들 다 갈아치워야 되거든요.
예. 뭐 깃발들. 네.
그리고 이제 또 나가서는 팀 merchandise들이 있잖아요.
굿즈. 음.
굿즈 그거 다 수거해서 기존의 로고나 이름이 바뀌어 있던 것들 다 수거해서 폐기하고 새로운 것들 찍어서 다시 팔고, 그다음에 아주 작게는 팀 그 구단 소속 직원들 있잖아요.
아. 음. 네.
그 소속 직원들이 쓰는 명함 이런 것까지 다 갈아야 된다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면 진짜 많게는 조 단위까지 비용이 든다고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기간도 길고 돈도 많이 들기 때문에 사실 뭐 워싱턴 풋볼팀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팀들이 팀 이름 바꾸자 그럼 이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음. 그렇겠네요.
이걸 해? 아, 물론 이제 압박을 받아서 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상당히 고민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이런 압박을 계속 겪어오면서 2013년에 사실 이제 그 당시 레드스킨스, 지금 이제 뭐 풋볼팀, 워싱턴 풋볼팀의 이제 오너인 데니얼 스나이더는 2013년에 이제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도 했었어요.
음. 예. 음.
We will never change our name.
어.
근데 그렇게 단언하기까지도 했었는데, 그렇죠.
우리는 안 바꿔, 절대 안 바꿔, 약간 이런 내용인데.
강력한 메시지까지도 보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버티고 버티고 했었는데, 결국 올해 이제 조지 플로이드에서 시작된 그 Black Lives Matter 그 무브먼트, 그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버틸 수가 없게 된 거죠.
네. 음. 네. 음.
이제 구단들에게 압박이 들어오고. 근데 이제 그게 또 이게 돈의 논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아마 데니얼 스나이더가 그냥 또 이제 뭐 시민들이 항의하고 그러면 또 버텼을지 몰라요. 근데 이 팀에게 압박을 걸었던 주체가 팀의 중요한 스폰서들이다.
예.
특히 페덱스, 이제 경기장 이름, 그 naming rights 파트너인 페덱스가 이름 바꿔라.
페덱스. 음.
그리고 또 다른 스폰서들, 뭐 나이키 이런 데들이 merchandise 안 팔어.
예.
레드스킨스 찍히는 merchandise 안 팔어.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뭐 아마존이라든지 이런 거대 이제 온오프라인 상점들이 레드스킨스 merchandise를 취급을 안 하면서 이제 두 손 든 거죠.
예. 예. 음.
더 이상 이제 버틸 수가 없어진 거고, 또 그러면 페덱스나 이런 나이키나 이런 거대 기업은 누가 움직였느냐? 그거는 사실 이제 금액으로 합치면 약 620조 정도가 된다고 그러는데 620조 정도를 움직이는 투자 기관들, 그 기관들 안에 속해 있는 소수인종들, 인디언 후손들, 이런 분들이 예전부터 계속 이런 사회운동 해왔던 것이 펀드들에 있는 펀드 운용, 자산 운용가들이 이제 그 본인들이 투자한 회사들, 페덱스, 나이키 이런 데 이제 압박을 가하기 시작한 거죠.
네. 음. 예. 음. 예. 음. 음.
이 당신들이 내걸고 있는 어떤 회사의 가치와 지금 대치된다.
음.
당신들은 뭐 미국 사회의 모든 인종을 존중하고 이런 광고를 하고, 특히 이제 뭐 나이키 같은 경우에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콜린 캐퍼닉이랑 뭐 CF도 찍었었고.
뭐 여성, 그렇죠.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레드스킨스 물품을 팔아?
예.
그다음에 페덱스 같은 경우에도 당신들의 그 회사 간판에 내걸었던 회사의 가치와 지금 대치된 팀을 계속 스폰서해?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압박을 가하면서 스폰서들도 결국은 이제 돈줄을 쥐고 있는 쩐주들의 압박에 의해서 반대로 이제 나가서 이제 레드스킨스에게 압박을 가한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결국 데니얼 스나이더도 두 손 두 발 들고 이제 그 이름을 바꾸기로 한 거죠.
예.
그래서 결국 미국은 돈의 흐름에 따라서 움직이는, 돈의 논리에 따라서 움직이는 진짜 자본주의 사회다.
역시 천조국답다. 뭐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어쨌든 많은 분들이 이 이름을 바꾸는 작업이 굉장히 저도 그렇고 크게 뭐 어려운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을 텐데 아마 방금 해주신 얘기는 좀 생각보다는 적지 않은 비용과 시간이 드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제 쉬운 결정은 아니다라는 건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전 여기서 하나 또 좀 이제 관련돼서 좀 짚어보고 싶은 거는 이 NFL이 이번에 이제 뭐 이제 레드스킨스가 자체적으로 이렇게 뭐 압박을 받아서 이제 바꾸겠다라고 선언을 한 거지만, 지금까지 몇십 년 동안 그러니까 그 리그 소속 팀이 이런 압박을 받고, 그다음에 또 칼린 캐퍼닉이라는 이런 선수가 뭐 시작을 해서 리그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이렇게 그런 어떤 인종차별에 대해서 항거를 하고 이렇게 대항을 하고 있는 데 대해서 저는 어떤 이런 거를 리그 차원에서 NFL이 너무 좀 미온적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또 비교가 되는 게 뭐냐면 NBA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몇 년 된 얘기지만 LA 클리퍼스의 전 오너 도널드 스털링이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한 게 이제 뭐 이렇게 얘기가 돌고 돌고 해서 이제 리그 오피스에 들어가고 이제 언론을 타고 그러면서 NBA는 진짜 극단적인 조치를 취했죠.
네. 예.
클리퍼스 오너 이제 도널드 스털링한테 팀을 강제 매각을 시켰고요.
음.
그러면서 NBA의 영구 그러니까 평생 이제 접근 금지 명령을 내렸어요.
영구제명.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접근 금지, 아예 경기장에도 못 오게끔 하는, 그래서 이제 그런 강력한 조치를 취했죠. 그러면서 이제 근데 이제 그게 LA 클리퍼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떤 영향이 있었냐라고 보면 그런 어떤 오너가 그런 발언을 하면서 팀 이미지가 상당히 뭐 당시에는 뭐 단기적으로는 타격을 입었지만 그 도널드 스털링이라는 오너가 강제 매각을 하게 되면서 누가 구단을 샀냐?
네.
이제 뭐 전 마이크로소프트의 CEO인 스티브 발머가 샀거든요.
네.
근데 스티브 발머라는 진짜 혁신적인 CEO, 뭐 마이크로소프트의 CEO였으니까 그런 이제 오너가 오면서 팀 문화 자체가 상당히 바뀌고 팀 빌딩의 케미스트리도 상당히 바뀌어서 지금 우승을 넘보는 팀이 됐잖아요.
예. 음. 예.
올해 이제 뭐 플레이오프에도 지금 이제 서부 컨퍼런스 결승에도 진출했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사실 NBA 같은 경우에는 극단적인 처방을 하면서 바로 조치를 했는데 NFL은 보면 지금 몇십 년째 레드스킨스라는 그 이름을 그대로 그냥 방치해뒀고 좀 더 강력한 조치를 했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거고.
음. 네. 음. 사실 이제 최근의 흐름만 놓고 봤어도 캐퍼닉 이후에 이제 뭐 무릎 꿇기 시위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었을 때 오히려 이제 커미셔너나 사무국 쪽은 찍어 누르기 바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선수들이 이제 항의하는 거는 오히려 리그와 팀들이 이제 담합을 해서 그런 선수들을 영입을 못하겠다.
네. 음.
그래서 캐퍼닉은 지금까지도 소속팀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보면 미국 최고의 스포츠 위상을 가진 것만큼 미국 사회의 영향력이 큰데 그만큼 사회의 그 목소리에는 제때 반응을 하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어떻게 보면 이제 NFL에도 이번 기회가 이런 일을 이제 기회로 삼아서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라저 구델 이제 커미셔너도 이제 최근에는 뭐 그 캐퍼닉의 목소리에 좀 더 기울였어야 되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이미 미국 사회에서 그걸 보고는 좀 늦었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네. 어쨌든 뭐 손은 잃었지만 외양간은 지금이라도 고쳐야 되는 게 맞으니까.
네.
네.
그리고 이제 레드스킨스가 이제 초반에 아까 말씀드린 게 제가 이제 뭐 What a mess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제 뭐 이름만 조금만 더 짚고 넘어가면 어떤 이름을 궁극적으로 팀 이름을 새 이름으로 부여할지는 모르겠어요.
예. 예.
그런데 뭐 일단은 팀 이름은 일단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네이티브 아메리칸, 그 인디안 이미지는 탈피할 거라고 하고 색상은 유지할 거라고 그래요.
예. 예.
근데 팀 컬러가 이제 burgundy and gold, 자주색 계열의 붉은 계열과 이제 은색, 아니 그 금색.
그렇죠. 예, 약간 그리핀도르 색깔이죠.
<laughs> 그렇죠. 그 색깔은 이제 유지할 거다라고 해서 그 색상으로 해서 어떤 이름을 붙일지 상당히 좀 관심이 갑니다.
음. 예.
근데 이제 하나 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런데 임시라고는 하지만 워싱턴 풋볼팀이라는 이름은 너무 좀 구리다.
음. <laughs> 그러면 개인적으로 이제 어떤 이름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아니 뭐 저는 뭐 제가 그거에 대해서 선호도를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 아니 뭐 워싱턴 풋볼팀 이거 뭐 너무 근본도 없는 그런 뭐 하다못해 조금 뭐 멋있게 하려고 그러면 European soccer league들처럼 FC 뭐 워싱턴, 물론 이제 F가 이제 그 풋볼이 다른 풋볼이지만 FC 워싱턴, 물론 이제 뭐 MLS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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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그냥 너무 진짜 축구 같은데요? 네.
그래 뭐 아니면 좀 다른 거라도 하든가 너무 없어 보이지 않느냐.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이게 반항심인가?
아, 니네가 우리를 강제로 바꾸게 만들었으니까 일단 구린 이름 니네가 참아.
그래 벗어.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아예 그냥 가져가. 그래 우리 벗었어. 그 워싱턴 풋볼팀 좋냐? 뭐 약간 이런 오히려 좀 반항심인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댄 스나이더라면 뭐 충분히 가능하죠. 네.
그리고 이제 뭐 조금 더 이제 레드스킨스가 지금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들 좀 말씀드려보면, 저희가 이제 카톡으로도 주고받았던 거지만 이제 새롭게 부임한 감독 론 리베라 감독이 이제 임파선암에 이제 걸려서 올 시즌 뭐 여전히 이제 감독으로서 역할을 수행한다고 하는데 건강을 빌고요.
음. 아. 예. 예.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제 최근에 불거져 나온 거는 뭐냐면 그 전 직원들, 레드스킨스의 전 직원들 약 40여 명이 지금 데니얼 스나이더를 비롯한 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죠.
음.
그러니까 뭐 팀 문화가 상당히 이제 그 현지에서 쓰는 표현으로 이제 toxic, 또 이제 진짜 독성, 그러니까 정말 진짜 암적인 조직 문화였다.
음. 아. 네. 음.
근데 그 중심에는 데니얼 스나이더가 있었다.
네.
그래서 뭐 성희롱이라든지 성차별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이렇게 만연해 있었고, 그게 데니얼 스나이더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밑에 줄줄이 어떤 그 임직원들이, 남성들이 여성들이 일하기 상당히 불편한 조직 문화를 만들었었고
음. 음. 네. 음. 데니얼 스나이더가 왕꼰대였다 뭐 이런 얘기네요.
왕꼰대였죠.
네.
그리고 이제 그 뭐 일화로 몇 가지 얘기를 보면 이런 것도 있었다고 그래요. 치어리더들이 뭐 활동하는 거를 약간 뒤에서 몰카를 찍어서 스나이더용으로 편집을 해서 주고 이렇게까지 했다고 그래요.
예. 미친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사실 깜짝 놀랄 얘기죠.
아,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사실.
사실 미투감이잖아요. 근데 뭐 그런 얘기도 있고, 그다음에 진짜 뭐 꼰대라고 표현해 주셨는데 진짜 딱 맞는 게 이제 직원들이 이제 증언을 하는 내용들을 보면 이런 얘기를 했었다고 그래요.
네.
스나이더가 이제 건물 안에 들어오면, 빌딩 안에 들어오면 절대 그와 눈도 마주치지 마라.
네.
그리고 스나이더가 볼 때 할 일 없는 것처럼 돌아다니지 마라. 그러니까 자리에 앉아서 일하는 척이라도 해라.
아.
이거 군대도 아니고 진짜 몇십 년 된 한국 기업에서 이런 문화는 없잖아요.
이게 뭐 진짜. 예.
이제 옛날엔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요즘에 그런 기업도 어디 있습니까?
어디죠?
근데 미국에서 선진 자유국가에서 이런 조직 문화를 가졌다.
어. 어.
그리고 데니얼 스나이더가 오면 그래서 여직원들이 이랬다 그래요. 물론 당연히 이제 드레스 코드도 엄격했고 화장실도 스나이더가 나타나면 가지 마라. 돌아다니지 마라. 이런 얘기를 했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반드시 이거 미국에서는 사실은 이것도 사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시어머니 시아버지를 이름을 부르기도 하잖아요. 예를 들면 Hey Dan 이러기도 하는데 데니얼 스나이더한테 절대 데니얼이라고 부르지 마라.
네. 네.
반드시 미스터 스나이더. 그러니까 이게 미스터 트럼프도 아니고 진짜 국가 원수도 아니고 아니 이런 문화를 만들어 놨다.
어, 꽃모. 예. 그럼 가가지고 얘기할 때 Sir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참.
미스터 스나이더 이런 식으로 하고 눈도 마주치지 말고 화장실도 가지 마. 근데 이런 조직 문화가 지금 2020년, 물론 이제 그 전부터 그랬다고는 하지만
아, 그러니까요. 아니 쌍팔년도도 아니고.
데니얼 스나이더가 이제 구단을 인수한 지 한 20년 됐는데 20년 그래도 2000년대인데 <laughs> 요즘 같은 시대에 이게 어느 후진 국가도 아니고 미국에서 그러니까 <laughs> 이런 조직 문화를 만들었다라는 거는 정말 좀 문제가 있다.
네. <laughs> 진짜. 아, 진짜 말이에요 방구예요 진짜. 어.
그래서 지금 그 40여 명의 전 직원들은 지금 이제 데니얼 스나이더 퇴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얘기 들어보니까 퇴출돼야겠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이제 클리퍼스 얘기를 하면서 약간 말씀드렸지만 클리퍼스는 이제 실리콘밸리의 최첨단 그런 어떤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의 CEO였던 스티브 발머가 오면서 조직 문화가 상당히 많이 바뀌었다.
네. 네.
진취적으로 바뀌고 선수 운영이나 영입이나 이런 것이 많이 달라졌잖아요.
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우승 후보로까지 조직 문화가 성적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레드스킨스는 지난 20년간 보면 성적이 좋기를 했나.
음. 네.
그리고 이제 조직 문화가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걸 보면 NFL 입장에서 아까도 말씀드린 거지만 조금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리더십에 좀 변화가 반드시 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래서 뭔가 변화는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본인이 사실은 지금 그 나이에 급격하게 변한다?
안 되죠.
쉽지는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람이 물론 바뀌긴 하지만 정말 이게 뭔가 죽을 고비라든지 뭔가 결정적인 사건이 있어야 사람들이 좀 바뀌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갑자기 그런 걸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좀 리그에서 조금 개입할 필요는 있겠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사실 그거에 대해서 조사를 NFL이 직접 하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근데 어떤 조치를 할지.
어. 네.
근데 데니얼 스나이더는 또 물론 실제 속으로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리그에서 그렇게 하는 거 본인은 환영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두고 봐야죠.
음. 네. 일단은 센 척을 좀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이제 저희가 잠깐 이제 이 말씀을 하나 더 짚어드리고 싶은데 그 팀 이름 바꾸는 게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예.
그게 이제 뭐 기간도 기간이지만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이제 의사결정이 쉽지 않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 저 이제 데니얼 스나이더는 사실은 원래 이제 레드스킨스라는 팀을 인수하기 전부터 이제 다른 사업을 해서 재벌이 돼서 팀을 인수한 재력가거든요.
예.
그렇다라고 보면 물론 이제 조 단위의 돈, 뭐 최대 조 단위까지 가는 그런 비용이 만만치 않은 건 사실이지만 그런 스나이더급 정도의 재벌이 되면 조금 더 크게 봐라.
예.
씀씀이도 그렇고 큰 그림을 봐라.
음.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그 돈 아끼느라고 지역사회와 등 돌리고 그런 어떤 인디언 후손들과 각 세우고 이러느니 과감히 팀 이름 바꾸고 그런 돈을 들여서 하면서 투자라고 봐라.
음.
그러면서 NFL과 관계 잘 유지해서 차라리 슈퍼볼을 호스팅을 해서 그걸로 회수해라.
어.
그런 방법도 있지 않겠느냐.
예.
그래서 저는 그런 방법으로 생각하면 어떨까.
이게 약간 그 경영 쪽의 마인드인데요, 이거는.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스나이더 정도의 어떤 그 부를 축적해온 경영자고 장기간 이런 어떤 경영을 해온 그런 노하우가 있는 사람이라고 그러면 이런 비용을 너무 단기적으로 보지 말고 투자 관점으로 봐서 회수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낫지 않겠느냐라는 거죠.
예. 음. 음. 예. 어차피 바꿔야 된다면.
그리고 이제 브랜드 이미지도 있는 건데 뭐하러 그렇게 하느냐라는 거죠.
음. 예. 이거는 정말 좀 새로운 관점입니다.
아, 네.
예.
저 이제 비즈니스 쪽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아,
<laughs>
네. 아무튼 이제 이진만 위원의 내공을 한번 이제 엿볼 수 있었던 좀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 다시 이제 전반적인 이제 워싱턴의 상황을 돌아보면 지금 뭐 변화의 이제 기로에 서 있는 그런 워싱턴입니다. 네, 그런 만큼 워싱턴이 좀 좋은 방향, 올바른 방향으로 이제 좀 바뀌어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워싱턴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